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이렇게 밝은 날 유튜브를 하나 찍습니다. 우리는 휴일 쉬다가 맨발 걷기 운동 나왔어요. 근데 이제 땅이 차갑네요. 발도 발 이렇게 땅이 닿을 때 아주 발이 약간 발시럽다 정도의 차가운 기운이 느껴집니다. 저희는 매번 원녀 중에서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 선생님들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운동은 매일매일 해서 루틴화 해야 된다. 그래야지 우리가 편안하게 천국 갈 수 있고 또 아프지 않을 수 있고 밥을 먹듯이 운동을 하고요. 또 매일 잠을 자고 일어날 때마다 국민체조하고 운동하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날씨가 조금 약간 새초롬한 날씨인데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하면서 이 휴일을 보내고 계시는지요? 저는 아까는 중앙시장에 가서 또 여러 가지 창거리를 사와서 맛있는 점심을 해 먹고 또 잠깐 쉬었다가 이렇게 운동을 합니다. 여러분들도 누워 계시다면 얼른 뻘떡 일어나서 운동을 하십시오. 우리 신체 구조는요, 뇌와 영향이 많이 관계를 맺고 있다고 하잖아요. 근데 뇌는 되게 어리석어서 어떤 그 반복적인 행동을 하면 그게 자기 것인 줄 알고 착각해서 우리 신체를 지배한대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운동을 매일 하면 뇌가 조금만 운동을 해도 나중에는 아주 긴 운동을 한 걸로 착각할 수 있으니까 누워 계시지 말고 얼른 뻘떡 일어나서 운동장을 걷거나 뭐 가까운 산에 가거나 하십시오. 우리 몸이 얼마나 정말 섬세하고 예민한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. 그렇죠? 오늘도 내일도 운동합시다. 열심히 운동합시다. 또 운동만 하지 말고 공부도 하세요. <laughs> TV에 너무 빠져서 하지 마시고 책도 읽고 생각도 하고 매일매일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하루하루 되기를 여러분 모두 응원합니다. 우리 함께 힘차게 즐겁게 건강하게 아름답게 삽시다. 감사합니다.